지난주 숙제가 그 생각이나 이런 느낌이 일어날 때마다 내려놓고 이완호흡, 머리 긴장 풀고 이완호흡, 미소 짓고 평화롭게 이완호흡, 그 세 가지 해보라 그랬어요. 수선생님 해봤어요?
매일은 아니었지만 5일, 4일 정도
어땠어요? 얘기해 보세요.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냥 감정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서 내려놓고 이제 미소 짓고 다시 호흡하는 그거에 초점 줬는데 제가 요즘 좀 너무 빨리 반응하고 빨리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왜 그렇게 빨리 반응하고 움직이는지에 대한 부분 것들을 생각하면서 명상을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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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명상을 하면서 느껴진 거는 천천히라는 그런 메시지를 받았고, 그리고 그 명상하고 나서 그 느낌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일단 마음이 좀 여유로워진 것 같아요.
음,
느긋해졌다?
음,
여유로워졌다? 이런
음,
느낌이 들어서 초반부에는 계속 명상하다가 주말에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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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 4일 정도 계속 하다가 조금 그런 여유가 생기니까 또 게을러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생활할 때는 안 해봤어요?
특별히 어떤 상황들이 있을 때는
음,
하는데 하면 금방 마음이 진정이 되는 그런 거를 느꼈습니다.
음, 음, 잘하셨어요. 정지 선생님,
그냥 생활 속에서 한 번 정도 했어요.
음, 음,
예, 조금 안 좋은 생각이 났을 때, 명상을 그냥 심호흡이라고 해야 되나요?
음, 음,
그거를 좀 하니까 과거에 안 좋았던 생각이 좀 사라진다고 볼까요?
음,
좀 저는 무엇보다도 1분 30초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야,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이 1분 30초에 지나간다니까 1분 30초란 단어가 저에게는 굉장히 희망적인 단어였나 봐요.
음, 음. 1분 30초는 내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고 과학자들이 검증한 거예요. 그 아비담마에 보면은 정신이 물질을 일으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정신이 물질을 만든다. 정신이 일어나면 호르몬을 분비시켜요. 호르몬이 물질이거든요. 신경물질. 그 효력이 1분 30초밖에 안 가요. 그래서 호르몬이나 신경물질 다 쓰면 그 감정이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생기냐 그러면 그 화난 감정을 바라보고 또 일으키는 거야. 그래서 1분 30초씩 신경물질이나 그 호르몬이 계속 분비가 되기 때문에 화가 1시간씩 끓게 되는 거예요. 그런 원리를 잘 이해하시면 돼요.
아, 그러면은요, 1분 30초면 그게 딱 사라졌다가 또 1분 30초를 또 생각해내는 거겠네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화가 났잖아요. 그럼 화가 난 걸 그냥 바라보고 있으면 1분 30초면 신경 전달 물질이나 호르몬이 다 돼서 사라지게 돼 있어요.
예. 사라-
근데
근데 또 안 좋은 걸 생각하면?
화난 생각을 또 바라보잖아요. 아, 내가 화가 났는데 그 생각을 또 바라봐. 그럼 1분 30초 분량이 또 분비가 되는 거예요. 또 화난 마음을 또 바라봐. 그럼 또 1분 30초 분량이 분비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게 몇십 분씩 하는 거예요. 어떤 안 좋은 감정이 일어났을 때 그걸 정지시키는 방법은 그냥 한 발 떨어져 1분 30초를 바라보면 그건 사라지게 돼 있어요. 물질적으로. 그 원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오늘 할 거는 사선정인데 두 분 안 와가지고 그동안 했던 거 복습하고 질문 있으면 질문해 봅시다.
네네. 복수, 예.
예.
그동안 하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를 해보세요.
궁금한 것보다는 지난 이제 숙제 그거에 대한 어떤 답이라고 할까? 제가 이제 그 명상을 하고 나서 느낀 점을 그림을 그리고 그거를 간단히 이제 코멘트를 했는데 그냥 조급하지 마라 라는 생각이 떠올랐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추가적으로 생각이 난 거는 지금은 호흡만 하는 것도 그걸로도 너 자신이 되는 거다.
음, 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제가 쓴 걸 한번 읽어볼게요.
음,
조급하지 마라.
음,
지금은 호흡만 해도 내가 되리라.
음, 음,
조급하지 마라. 피고 지는 시기가 필요하고 나무의 인고의 인내가 다시 필요한 시간이다.
음, 음, 음,
그때 떠올랐던 게 나무 그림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무 그림을 그리고 나서 쓴 거였는데 그 명상 중에 이런 느낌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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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떠오르고 생각이 떠오르는 이런 것들이
음, 음, 음,
어떤 면에서는 잡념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지금 그거를 이제 제가 붙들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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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조급하다는 거는 마음에 욕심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걸 빨리 해야지, 빨리 진척을 해야지. 그럼 이게 욕심이거든요. 욕심이 생기면 마음이 흐려져. 그래서 더 안 돼. 그 명상센터에서 명상을 할 때 어느 날 잘 돼요. 막 명상 중에 그 삐띠가 없어서 원래 굉장히 기뻐. 그러면 그 다음 시간에 그 똑같은 걸 또 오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 그게. 그 왜 안 되냐면 처음에 삐띠가 생길 때는 삐띠가 생기는 조건이 감각적 쾌락에서 떠남이거든요. 근데 명상을 하다가 감각적 쾌락 떠났어. 그러니까 삐띠가 생긴 거야. 근데 그 다음 시간에 들어갈 때는 내가 마음에 뭘 가지고 들어가요? 아, 저번 시간에 했던 삐띠를 또 경험해야 되겠다. 그런 욕심이 생겼잖아요. 그 욕심이 생기니까 감각적 쾌락에 대한 떠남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삐띠가 안 생겨. 그럼 그 시간은 계속 왜 삐띠가 안 생기지? 씨름하다 끝나요. 그래서 이제 그걸 스님한테 물어봤어. 이 마음에 또 맛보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안 되는 거다. 그럴 때는 그걸 내려놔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 시간에 또 진짜 내려놓으면 또 진짜 생겨. 조급함이라고 하는 거는 성냄의 일종이에요. 내가 원하는 게 안 되니까 성이 나고 성내니까 조급해지는 거야. 그걸 내려놔야 되는 게 성냄을 이기는 방법은 인내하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정냄 일어나는 걸 참고 그리고 견디고 그러는 거예요. 잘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
제가 이제 여행을 계획을 벌써 이제 몇 달 전부터 한 건데요.
음, 음,
갑자기 제가 운영하는 센터에 선생님 한 분이 갑자기 그 강원도로 가야겠다고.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 부모님 상태가 안 좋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붙잡을 수는 없는 상황이라서 부인 광고를 하는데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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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여행을 가야 되고 부인이 안 되면 아이들이 다 붙은 상태니까 제가 여행을 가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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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더 이제 명상을 하게 이 메시지가 제 마음속에 떠오르고 나서는 되게 편안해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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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오히려 일종의 방법이 이제 생각이 났어요.
음, 음,
원래는 사람을 구해서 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안 했는데 다른 식의 생각이 나서 지금은 이제 편안해진 상태거든요.
음, 음, 음,
지혜를 받은 그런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음. 맞아요. 마음이 어떤 때 일할 수 있다 그랬어요. 마음은 진정되고 편안할 때만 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흥분되고 탐심이 생기면 마음이 긴장돼서 일을 못해. 그러니까 마음은 긴장되면 일을 못해.
그래서 마음이 긴장될 때는 마음을 편하게 만드는 게 우선적이에요. 마음이 편해지면 그걸 할 수 있어요. 정지 선생님,
궁금하고 그런 건 없었고요.
음,
요즘 무덥고 비 많이 내리고 이게 인간이 잘못했는데
음, 음, 음,
그런 생각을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음,
이거 명상으로 어떻게 좀 일깨워주는 <laughs> 방법이 없을까?
음, 음,
아니, 오늘 아침에 산책을 하다 보니까 지렁이가 되게 많이 죽어 있더라고요.
음. 지렁이가 많이 죽어 있다고, 아, 많이 죽어 있다고?
지렁이가 많이,
음,
쟤네들 왜 이렇게 죽어 있을까 보니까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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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콘크리트가 너무 많으니까 나왔다가 그 화단 쪽으로 들어가질 못해가지고 중요한 거 참 인간이 못 나오게 여기를 이렇게 막을 쳐놨더라고요.
음,
콘크리트로 유족에 막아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한 번 나오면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런 만약에 지렁이를 생각했다면 화분을 하단을 그렇게 만들지 않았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청결, 깨끗함, 뭐 이런 것 조금만 생각하지 같이 공존하는 것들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게 맞아. 음,
우리가 이렇게 인간이 최고인 것처럼 사는데, 야, 그거 보면 이게 명상으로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런 거를.
있어요. 청결 깨끗함, 그거는 사람의 입장이잖아요. 불교 경전에 보면 무생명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무생명과 함께 이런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무생명은 중국에서 중생으로 번역을 해. 근데 중생이 사람이 아니고 이 지구상에 사는 모든 생명을 다 얘기하는 거예요. 무생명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면은 그 지렁이 턱을 안 만들죠. 이제 사람 입장에서만 바라보니까 그 턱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생명과 함께 사는 생각을 가지면 세상이 이렇게 안 바뀌게 돼요. 처음 시작할 때 내가 명상 실험한 거 얘기했을 거예요. 그 뉴욕에서 뭐 1,000명인가 모여서 명상했더니 그 달에 뉴욕의 범죄가 줄었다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런 비슷한 건데 사람이 모이면 상대방 심장 뛰는 걸 2m 전에 알아. 그 심장 상태를. 그래서 심장에서 이렇게 뛰는 그 파동이 전달되는 거예요. 공기 속으로. 그러면 사람들이 그 느낌을 알아. 사람들이 막 그 신경질 나 있으면 이게 전달돼 가지고 집단적으로 감염이 돼요. 근데 그 중에 한두 사람이라도 차분한 사람이 있으면 그 차분한 파동이 이렇게 번져나가. 그래서 이게 평정화가 되는 거거든요.
그 전에 계산해 보니까 한 10,000명 정도만 명상을 같은 시간에 하면 그 서울 정도는 상당히 평온해지게 돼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는 한 100만 명 정도가 명상을 같이 하면 그 민도가 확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목표가 10,000명이 함께 명상하는 그런 걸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건 집안도 마찬가지인데 집안에서 엄마나 아버지가 평온하면 애들 다 평온하죠. 근데 엄마나 아버지 한 명이 이게 화가 돋아 있으면 분위기가 싸늘하잖아요. 그 똑같은 거거든요. 집안 식구 중에 한 명 정도만 평온한 마음을 가져도 그 집안이 확 바뀌어. 그 중요한 거예요. 명상은 긴장하지 않는 마음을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긴장하지 않는 마음을 만들어가는 게 주변 사람들한테 상당히 영향을 미쳐요. 그 코로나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을 때 시간이 남아서 밥 먹기 전에 한 20, 30번씩 명상했다 그랬잖아요. 그랬더니 밥맛이 다른 거야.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그 명상을 하면 똑같은 것도 다양한 감각이 느껴져요. 그전에 명상센터 갔다가 평온한 걸 이렇게 맛봤어. 그러고 산책을 나갔는데 꽃풀들이 전혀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똑같은 것도 아주 미묘하게 이렇게 그런 것처럼 자기 마음이 차분해지면 음식도 그 음식 여러 가지 맛이 섞여 있잖아요. 그게 다 분리가 돼서 맛을 볼 수가 있어요. 마음이 차분해지고 진정되면 오감과 굉장히 예민해져. 아주 그 미세한 걸 다 구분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밥 먹고 20, 30번 명상해 보니까 진짜 밥맛이 달라요. 병원 밥은 맛있겠어요? 근데 그 밥이 굉장히 새롭게 맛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을 한 사람은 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명상 끝나고 그러면 동영상 만들잖아요. 그 올리면 거기 댓글 달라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이 동영상 골라볼 때 댓글 달린 걸 이렇게 보고 들어오거든요. 그거 작은 거 하나 다는 게 우리가 하는 명상을 전파하는 한 방법이에요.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해본 걸 얘기해주고 경험을 얘기해주고 그러면 사람들이 아, 이거 재밌구나 그렇게 얘기를 해요. 얼마 전에 명상을 하면은 노화가 빨리 진행되나 안 되나 그걸 실험한 사람이 있어요. 이 서양인 여자인데 아기를 키우는 산모를 상대로 실험을 한 거야.
그 텔로미어라고 있어요, 유전자에. 텔로미어 꼬리가 짧아지면 노화가 빨리 일어나거든요. 근데 명상을 안 한 그룹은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졌어. 그걸 이 사람이 그런 걸 안에 접하면 사람들이 아, 이게 과학적 효과가 있구나 그렇게 느끼는 거거든요. 더 좋은 거는 자기가 해본 경험을 동영상 밑에 댓글을 다는 거야. 그럼 이게 진짜 그러네? 옛날에 정기 선생님이 눈 올 때 브레이크 밟은 얘기 했었잖아요. 그런 건 실제 용도가 있는 거거든. 그런 걸 자꾸 얘기하시는 게 필요해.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우리가 이제 이런 게 활성화가 되면은 아침에 일찍 한 돗자리 한 10개나 20개를 갖다가 무료로 나눠주고 우리 같이 명상해요 하고서 무슨 게 보면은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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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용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체육시키고 그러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것처럼 우리도 무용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그런 명상, 아침 명상을 시민 운동으로서 활성화시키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갑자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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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충분히 가능해요.
시민들이 편안함을 이제 회복을 하면서 동시에 지혜가 <laughs> 생기게끔.
음, 충분히 가능해요. 자기가 관계하는 사람도 있으면 그 시간 정해놓고 그 시간 되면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내 마음이 어디 있지? 안에 있나 밖에 있나? 마음이 평온한가 산만한가? 마음이 집중되어 있나? 그렇지 않은가? 그거 얘기한 적 있었죠. 그거를 간단하게 문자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잠깐 같이 하는 거 그런 것도 가능해요. 이 사람이 좀 모이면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많이 있어요. 근데 인도 여행할 때 보면 인도는 기차 정류장에 샤워실이 있어요. 더운 나라에서. 근데 좀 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 명상실이 있더라고, 버스 정류장에. 거기 들어가서 잠깐 잠깐 사람들이 명상을 해요. 그런 거 있으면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편안하게 마음을 쉴 수 있는 데가 있으면은 들어가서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같이 하면 이 마음이 전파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얘기도 했었는데 그 양성자 파동이라고 사람 몸에서 양성자 파동이 나가요. 양성자 파동은 거의 빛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그러면 내가 뭔 생각을 하잖아요. 그 생각이 지구적 사람들한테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람 몸이 있죠. 사람 몸 빈 공간을 다 없애버리고 쭈그러뜨리면 얼마나 진다 그래요?
주먹만 하고.
주먹이 아니라 소금 결정 하나만 해짐.
그러면 나머지 다 공간이라는 거죠. 양성자 텔레파시, 심장파동, 그게 다 사람 속에 통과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사람과 사람 사이는 양성자 텔레파시, 심장 파동, 생각 이런 걸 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와 내가 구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너와 내가 구분된다고 계속 교육받아왔기 때문에 너와 내가 구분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 손을 이렇게 들어보세요. 손. 여기 내 손하고 이 공간 경계선이 있죠. 이게 지금 선명하게 구분되죠. 이 팔 손하고 공간하고 딱 구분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그걸 보고 눈 감아보세요. 눈을 감고 자기 팔하고 그 공간하고 사이가 구분되나 한번 느껴보세요. 눈 떠보세요. 팔하고 공간하고 확 구분이 져요? 느낌으로? 구분이 안 되죠. 눈 감고 이렇게 그려보면 이 팔 선이 안 느껴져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이 팔에 이 무수히 많은 구멍이 있다는 거예요. 눈으로 보는 거는 내가 편의적으로 이렇게 가상으로 선을 만든 거고 실제 느낌이 맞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 눈 감고 자기 몸을 이렇게 느껴보세요. 자기 몸을 지금 눈 뜨고 보는 것처럼 뚜렷하게 보이나? 눈 떠보세요. 이건 길게 할 것도 없어요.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그게 사실인 거예요.
어,
안 보인다는 얘기는 내가 눈 감고 느끼는 감각에서는 몸에 있는 빈 공간이 있죠.
신기하네.
그게 다 느껴지는 거예요. 빈 공간이 하도 많으니까 손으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실제인 거예요. 그럼 내가 눈으로 보는 거, 그건 뭘 보고 있는 거예요? 가상현실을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눈으로 보는 거는 이게 안 보이는 안 보이면 불편하니까 편의적으로 만들어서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이 있죠. 실제 모습이 아니라 생활 편의상 내가 만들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서는 진실이 두 개 있다 그래. 즉 ultimate truth는 궁극적 진실이에요. 그 다음에 conceptual truth라는 게 있어. 그건 개념적 진실. 생활 편의상 만들어서 쓰는 진실이라는 게 두 가지 진실이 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명상할 때 눈 감고 몸을 감각으로 느끼는 거, 그건 ultimate truth인 거예요. 궁극적 진실이야. 그거는 몸의 공간이 무수히 많아서 내가 손으로 느낄 수가 없고 이 무수히 많은 공간 속으로 상대방과 생각이 왔다 갔다 한다. 그걸 느끼는 거고 눈 뜨고 보는 거는 사실이 아닌 거죠. 그건 생활 편의상 만들어서 쓰는 개념적 진실이야.
오늘은 시간이 다 돼가니까 다음 시간에 다시 합시다. 앞으로 몇 번 남은 거는 선정 얘기도 해야 되기 때문에 개념 설명을 좀 해야 되거든요. 좀 경험하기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빠지면 다시 이어가기가 쉽지 않아. 그래서 오늘 쉬는 거고, 자, 예, 다 눈 감으시고 명상하고 끝납시다.
네, 알았습니다.
자, 눈 감고 밑가이소를 살며시 지으시고 눈가 근육을 살펴보세요. 눈가 근육이 편안해지면서 마음도 편해질 거예요. 자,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둘, 셋, 넷 내쉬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자기 호흡에 맞춰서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들을 살펴보세요. 한 발 떨어져서 느긋한 마음으로 살펴보세요. 그러다가 잡생각이 떠오르거나 안 좋은 감각이 느껴지면 내려놓고 이완 후 머리 긴장 풀고 이완 후 미소 짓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이완 후 마음이 과거물을 떠돌지 않고 호흡에 멈춰 있으면 호흡의 시작과 끝을 살펴보세요. 들숨의 시작이 어디인지, 들숨의 끝이 어디인지, 날숨의 시작이 어디인지, 날숨의 끝이 어디인지, 호흡이 내 마음대로 되나, 조건 달아냈다 저거 다 사라지나 살펴보세요.
명상 중에 잡생각이 떠오르면 내려놓고, 졸린 느낌이 떠올라도 내려놓고 이완 후, 머리 긴장 풀고 이완 후, 미소 짓고 평온하게 이완 후, 자기 호흡길에 맞춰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세요. 잡생각이 떠오르면 내려놓고 이완 후, 머리 긴장 풀고 이완 후, 미소 짓고 평화롭게 이완 후. 여러분이 명상 중에 만드는 평화의 파동은 여러분의 심장 고동 소리를 타고 주변으로 전파합니다. 명상 중에 일으킨 평온, 평정의 파동은 양성자를 타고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여러분의 명상이 세상을 평온하게 하고 민주주의를 되살립니다.